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사일자 주간시황입니다. 오늘은 지속되는 그리스 우려와 중앙은행들의 미진한 조치, 차트에서 나타나는 위험자산들의 급락 가능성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스 유에스 그리스 시간으로 어, 지난 금요일 자정, 즉 미동부 시간으로 오후 여섯 시 신임 투표를 던지면서 한 주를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지난주 내내 그리스가 관심의 대상이 되었으나 위험 투자 심리가 다시 위축될 소지가 많은 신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탈리아 국채 수익률은 계속 고점을 경신했고 스페인도 팔월 일에 가장 높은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의 비극이 공연되고 있는 한 이탈리아와 스페인과 같은 이런 주변 국가의 예의를 예의주시해야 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위험자산 하락 압력을 더하고 있는 것은 최근 경기지표의 하락입니다. 주요 지표인 유로존 피엠아이 지수가 오십 이하로 떨어졌고 독일의 실업률이 예상외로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경기지표가 악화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씨비는 놀랍게도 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이십오 비피 인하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씨비가 하지 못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드라기 신임 총재가 이씨비는 은행이나 정부의 최종 대출자가 될 수 없다고 못 박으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로존 국가, 이를테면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의 신용시장을 안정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 연준은 지난주 이천십일, 십이, 십사 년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진한 성장과 높은 실업률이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러한 취약한 전망에 대해 미 연준은 큐이쓰리 등 이러한 조치를 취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은 큐이쓰리에 대한 전망이 빠르게 후퇴하고 있어 위험자산에 또 다른 장애가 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언급된 부정적인 펀더멘탈 소식에 이어 위험자산 시장에서 차트들은 향후 수주간 심각한 하락의 가능성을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로 유에스디는 지난주 초 하락세 이후, 어, 단기적으로 약세 깃발 조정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일 점 삼이공공 아래에서, 음, 반등세를 나타낸 이후 head and shoulder 모양을 나타내며 약세 전환 패턴을 형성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양 패턴에서 일 점 삼육오공 삼칠공공 수준을 하회할 경우 목표점은 전저점인 일 점 삼일공공오공 부근이 될 것이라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head and shoulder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천이백십오, 천이백이십 아래로 내렸을 경우 목표점은 천백사십, 사십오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위험자산은 통상 아니지만 금은 전통적으로 달러화 강세 시 약세를 보인 점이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 금 가격도 현재 상승 쐐기형, 즉 약세 전환 패턴을 나타내며 구월 주요 저점이었던 천칠백육십, 육십오 아래에서 정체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쐐기형 바닥인 천칠백십오, 이십 아래로 내렸을 경우 천육백오십까지 하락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 주요 경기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부-, 어, 표시된 부분이 중요도 높은 경기지표들인데 다음 주에는, 어, 그렇게 주목할 만한 경기지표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일본 엔화 및 스위스 프랑의 강세를 저지하기 위한 각 정부의 시장 개입을, 아, 주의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기술적 주, 어, 수준의 접근 시 시장 변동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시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